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쿰척입니다.
어우, 쿰척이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요? 감기 좀 어때요?
아, 감기가 좀 좋아지긴 했는데 아직까지 목소리가 좀, 네, 갔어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쿰척이님 조용조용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저희가 2대2 도전을 할 거예요. 근데 이 썸네일에서 보셨죠? 거의 다, 거의 만렙 전설 덱이었죠? 네, 그래서 이 만렙 계정의 주인은 바로 뽀꾸님입니다.
네,
네, 뽀꾸님이고, 제가 이게 마지막에 뽀꾸님과 같이 2대2 한 경기를 보여드릴 텐데, 일단 이 만렙이 아닌 저, 그리고 쿰척이가 2대2를 돌리는 거랑, 만렙이 아닌 저, 그리고 만렙 계정인 뽀꾸님이랑 같이 2대2를 돌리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쿰척이님이 어떤 덱이죠?
저는 기블린 덱입니다.
네. 기블린 덱이요. 기사 고블린. 저는 지금 이제 호그라이더 덱인데, 그러면 저희가 일단은 바로 2대2 전투를 망설이지 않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바로 한번 장인의 작업실이네요. 네, 오케이, 좋고.
네,
일단은 킹타워 레벨이 저쪽이 좀 높네요.
그렇죠.
일단은
형님이 좀 낮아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런가 봐요. 일단 저 호그라이더, 잠만. 저 이거 인드 있거든요?
오, 12레벨 상대 레벨 상태 보소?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이거? 아, 제가 통나무 정리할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인드 있거든요, 인드? 아니, 아니, 저.
쌍임패다 이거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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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그로를 못 끌었어요. 아, 끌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메가나이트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이거 바로 고블린통. 이거 어그로 끌린 줄 알았는데 안 끌렸네? 오케이, 오케이.
어, 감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플래시 데미지 저거 좋고요.
플래시 좋구요. 자, 일단 침착하게 하면은 가능성 있어요. 자, 오케이. 앞으로 기사, 고블린통 바로 날려야죠. 제가 여기 예측해볼게요. 여기 뭐 나올 것 같긴 해.
이야.
아무것도 안 나오네.
아, 예측이 망했어요.
<laughs> 잠시만, 근데 왜 바바리안 왜 이렇게 많아요? 뭐야? 잠시만, 뭐야?
상대 쌍바바리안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뭔가 멋있어요. 네. 오케이, 깔끔했죠?
오케이. 아, 잘 막았어요, 그래도.
네.
지금 상대 타워 피 보세요. 저의 고블린통이 아주 딜 잘했어요.
저희 쌍고블린통 갈까요?
아, 지금 고블린통이 안 나왔어요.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오케이. 인드 좀, 제가 잠시만요. 오케이. 이럴 줄 알았다. 그러면, 파세이!
아, 벙, 빠생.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이게 메가나이트가, 오케이, 바로, 바로.
지금 고블린통 있거든요?
저도 고블린통.
그럼 크롱님 고블린통으로 감질이 빠지겠죠?
가라.
그렇죠.
오케이.
좋았어요. 아, 저걸 잡아줬어요.
잠시만, 이거 막아야 되는데, 제가 얼법 있어요, 얼법. 근데 저희 굉장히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오랜만에 이게 아까 호흡이 척척 맞는데요?
좋아요.
저희 원래 2대2 호흡 안 맞는 걸로 유명하지 않았나?
오케이, 많이 깎았어.
오케이. 자, 이거 바로 호그. 바로 호그라이더.
오케이.
이거 상대, 오, 오, 이거 이득, 오, 뭐야?
이거 뚫었어요. 뚫었어요.
이거 이득이죠?
이야.
아, 이거 통나무 굳이 굴릴 필요 없는데. 오케이.
제발 한 대, 오케이. 한 대 때렸죠? 이러면 이제 기사로 어그로, 오케이.
자, 인드 놔주고요.
좋아요. 이제 저희는 방어만 하면 됩니다. 방어.
자, 고블린똥. 저는 공격도 합니다. 네. 스펠 한번 먹어봐야죠.
아, 합니까?
자, 일단은 어허, 통나무 오케이.
저는 일단 통나무.
자, 얼법 뒤쪽으로 대기를 해주고, 이거 로자 한번 더 나올 거거든요. 통나무 한번 더 굴려주고. 아, 로자가 빨리
됐다. 아, 잠깐, 이거 고블린 통이었어?
야, 고블린똥 뭐야?
네, 저 아이스 인 줄 알고 왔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바바리안, 바바리안. 아, 파세이. 아, 이거 이겼죠? 자, 마지막으로 메가나이트, 메가나이트.
밀어, 밀어, 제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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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파세이! 오케이.
오, 야.
어우. 근데 제가 일단은 좀 제가 생각한 그림이 이렇게 저희가 했을 때는 지고, 이렇게 뿌꾸님이 했을 때는 이렇게 막 좀 가볍게 뭐 한다는 뭐 그런 느낌으로 하려 했는데, 좀 일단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자, 이번에는 마법 계곡입니다. 자, 이번에는 상대방 분과 네, 동일하고요. 이번에는 또 제가 조금 예능 덱인 스파키 인드 덱을 좀 가지고 왔는데, 근데 인드는 요즘에 너무 좋기 때문에 모르겠고, 일단 스파키 덱을 좀 갖고 왔어요. 저도 princess 뽑아주고, 상대방이 계속 웃고 있어.
저도 웃읍시다. 네.
네, 같이 웃어요. 오케이. 쭉. 자, 일단 앞쪽으로 자이언트. 상대방도 자이언트네요. 자, 일단 스파키 3렙. 오케이. 잠시만요.
말려줄게요.
잠시만요. 오케이, 스파키 좋고. Princess까지 잡히면서 좋고요.
허헝, 오케이.
제발, 제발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우, 잠시만, 뭐야. 오케이, 나이스 어그로 좋아요.
일로 와, 임마. 허헝.
자, 지금 스파키 좋죠? 안돼, 스파키 살아야 돼. 아우.
오케이, 감전 빠졌어요. 감전 빠졌어요. 고블린통.
오케이, 그러면 프리 딜.
오케이, 딜 많이 들어가요.
좋아요. 얘 살짝 도박해볼까요, 공정이님? 야!
안 돼요! 안 돼!
이거 가능성이.
손해봤어.
괜찮아요. 뭐, 큰 문제 없어요. 네, 제가 또 캐리 해드릴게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자, 기사가 있으니까. 오케이, 상대 폭탄병 뺐고, 폭탄병 잡혔고요. 이거 이제 곧 두 배 타임이 오니까, 일단 뒤쪽으로 자이언트. 이거 제가 잡을게, 제가. 오케이, princess 살았고.
오케이.
근데 이제 princess, 잠시만, 감전, 감전. 꾸직?
아, 잠깐만.
감전 굳이 쓸 필요가 없었는데. 오케이, 일단 잘 막았어요.
돼요.
자, 일단 오른쪽 자이언트 저거 아깝거든요. 저 좀, 아이고, 저 레벨 왜 줬다고요?
화살 있어요, 화살? 화살.
없어요, 없어요.
어? 망했는데요?
아니, 아니, 노노노노노노노.
망했는데요?
아니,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오호, 잠시만요.
형님 화살 있지 않나요?
저 있어요. 쓰라고요?
왜 써요? <laughs> 망했어.
아니요, 감자 가자!
예!
가자!
뿌직, 뿌직!
야!
아, 근데 이거 뭔가 좀. 오케이, 통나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오, 뭐야, 얼음이야?
얼음이야.
그래도 1크라운은 먹어야죠, 쿰척이님. 제가 먹을게요.
고자.
화살 있으시죠?
이거, 제발, 제발, 이거 3 크라운은 당하지 맙시다. 저희, 그래도 아니, 그, 뭐냐, 자존심이 있죠. 오!
그렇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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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No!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저와 쿰척이님이 이렇게 2대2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제가 막 버스를 타고 그런 느낌이 없어요. 네. 버스를 타고 그런 느낌이 없고, 그냥 좀 서로 좀 빡세게 2대2 한다, 뭐 이런 느낌인데, 제가 만렙 계정 뽀꾸님을 이렇게 섭외를 해서 같이 플레이를 해봤는데, 궁금하시지 않나요, 여러분?
네.
바로 대공개합니다. 네, 일단은 쿰척이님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쿰척이님 오늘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고요. 자, 뒷부분 영상은 쿰척이님이 없이 제 해설과 간단하게 보시면서 오늘 영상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쿰척이님 마지막에 이렇게 작별 인사하고 가세요. 이렇게.
아, 스파키와 인드를 이끌고 이기고 싶었지만 아깝게 졌네요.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쿰척이님 잘 하셨고요. 그럼 뽀꾸유님과 함께한 영상 바로 보실까요? Let's go!
Let's go!
뽀꾸님 경기 한번 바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뽀꾸님이랑 같이 이렇게 일단 2대2를 했는데 뽀꾸님이 다 만렙입니다. 진짜로 거의 지금 다 만렙이어서 지금 쓰시는 덱도 다 만렙이고, 그래서 일단은 저는 만렙 유저랑은 거의 처음이 거의가 아니라 그냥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이렇게 쌍호그가 들어가고 있고요. 상대 화살 빠졌죠? 독 타이밍 매우 좋았어요. 자, 일단 독으로 머스킷까지 데미지를 받고 있는 모습. 그리고 제가 인페르노 드래곤을, 아니, 인페르노 드래곤이 아니라 인페르노 타워 설치를 했고요. 자, 일단 자이언트 녹여주죠. 상대도 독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뽀꾸님이랑 같이 이렇게 돌려봤는데 쿰척이님이랑 돌렸을 때는 상대가 그래도 어느 정도 레벨이 이제 엄청나지는 않았는데 거의 진짜 올 만렙 계정이랑 같이 돌리니까 상대도 그냥 진짜로 그냥 다 만렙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빡세긴 했는데 그래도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진짜 뽀꾸님이 다 하시더라고요. 네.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저는 제가 프린세스를 뒀고요. 미니언 잡히고 있는 모습. 자, 일단 볼러 오죠. 자, 페카 나왔죠? 페카? 잉, 엥, 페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상대 머스킷 독을 썼고요. 자, 이제 미니언들이 독에 들어가면서 미니언들이 데미지를 받고 있는 모습. 근데 진짜 이때까지만 해도 살짝 지고 있는 상황이라 조금 제가 좀 못해가지고 좀 약간 좀 약간, 아, 이거 좀 큰일 났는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레벨이 높으니까 그냥 뚜까뚜까 하니까 체력이 그냥 쭉쭉 달더라고요. 그거 보고, 와, 이렇게 레벨이 높으니까 좀 약간 신세계의 느낌? 자, 일단 고블린통 날렸고요. 고블린통 프리 딜 살짝씩 해주면서 타워가 아직 터졌어요. 타워 터졌고요.
자, 일단 여기서 저는 1크라운을 내주고 이제 2크라운 싸움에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일단은 뭐 잘 막긴 막았어요. 자, 왼쪽에 고블린들 다 죽었고요. 상대방 자이언트 나오고 왼쪽에도 이제 바로 호그라이더 찔렀죠. 자, 일단 여기서 살짝 위험했는데 쌍독을 깔면서 쌍독 제가 이제 독을 제가 마지막에 깔았거든요. 처음에 뽀꾸님이 까시고 제가 독을 깔았는데 제가 잘못했구나 했는데 쌍독이 은근히 좋았어요. 네, 다 잡아주면서 쌍독이 은근히 좋았고요. 자, 프린세스가 잘렸고요. 독 때문에. 자, 일단 광부 들어오고 그리고 고블린이 오지만 통나무로 깔끔하게 처리가 됐고요. 자, 박쥐로 광부까지 잡아주면서 일단은 안전하게 왼쪽까지 2크라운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완벽하게 승리를 할 수 있다고 제가 생각을 했고요. 자, 일단은 뭐 이제 10초 정도 남았죠? 10초, 9초, 8초, 7초, 6초, 5초, 4초, 3초, 2초, 1초 이렇게 마지막까지 독까지 쓰면서 정말 이거는 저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네, 버스를 탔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만렙 계정이랑 하니까 정말 쉽더라고요. 이게 바로 만렙의 힘이구나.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뽀꾸님과까지 이렇게 만렙 계정이었죠? 네, 뽀꾸님과까지 2대1 하는 영상이었고요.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더 앞으로 더 재미난 영상, 재미난 컨텐츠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만렙이야.